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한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9장 잠언 29장 2절 말씀 <clears throat> 한 절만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잠언 29장 2절 시작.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아멘.
가정과 교회에 평안하기를 바라는 성도는 마땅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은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 많아진다고 하는 것은 후반절을 고려할 때에 의인들의 숫자가 단순히 많아진다는 의미보다는 그들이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서 복된 나라를 세워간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11장 10절과 또 28장 12절에서도 반복된 것처럼 의인이 권세를 잡고 통치를 하게 되면 나라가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지만 악한 자들이 득세하여 다스리게 되면은 나라는 암흑천지로 변하게 되고 백성들은 큰 고통을 겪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가장의 인격이 인자하냐 포악하냐에 따라서 그 가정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듯이 국가적으로도 통치자의 품성 여부에 따라서 백성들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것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 또한 국가의 테두리 안에 우리는 국가의 테두리 안에 있음을 생각하면서 가정과 교회의 평안, 또한 국가의 평안 여부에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우리는 통치자의 품성과 깊은 관련이 있음을 또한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성도들이 국가와 또 국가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보면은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는 비교적 열심히 기도를 하면서도 나라를 위한 기도에는 소극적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생각이 깔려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 가정 외에 다른 것에 무관심하거나 자신의 기도가 국가와 민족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그릇된 생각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이 보기에 아무리 높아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세상의 통치자들 역시 낮고 천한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임의로 움직이실 뿐만 아니라 때로는 낮추시고 때로는 높이시며 때로는 죽이고 살리는 권세까지도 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잊고 나라를 위한 기도를 게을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사심을 버리고 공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과 양심을 분명하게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이 땅 위에 분명하게 나타나기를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가르치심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나라의 통치자는 무엇보다도 양심이 살아있어야 돼요. 양심이 죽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윤리와 도덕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윤리와 도덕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장 모범적으로 지켜야 될 사람이 바로 통치자입니다. 또 법에 위배되지 않아야 됩니다. 통치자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헌법을 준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공의와 공평을 잘 지켜야 됩니다. 공의롭게 모든 일을 하고 공평하게 해야 돼요. 진실성과 정직성이 있어야 됩니다. 통치자가 진실성을 잃어버리고 정직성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상식에 벗어나지 않아야 돼요. 상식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안 된다. 또 이중인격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금방 이런 말 해놓고 또 금방 바꿔서 이렇게 이중인격을 쓰면 안 되는 것입니다. 거짓 없이 솔직해야 돼요. 통치자일수록 위에 있는 사람일수록 정직해야 됩니다. 솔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덮어 씌우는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또 편가르기를 하지 말아야 돼요. 내로남불이 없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또 비리가 없어야 됩니다. 사기를 치는 이런 언행을 삼가해야 돼요. 최소한 이 정도는 지키는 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통치자가 얼마나 나라의 중요한 인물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통치자가 잘못되면 나라 전체가 잘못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 이 선거를, 대통령 선거를 그냥 무심코 하지 말고 정말 누가 진짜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역 따라가고 뭐 따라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로 분별을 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른 새벽부터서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면서 우리 자신도 중요하고 우리 가정도 중요하고 우리 교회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대통령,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통치자를 잘 뽑아야만이 우리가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잘못 뽑으면 우리는 잘못된 길로 나가게 됩니다. 말할 수 없는 불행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지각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의 앞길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소서. 잘못된 사상이 이 나라에 들어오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잘못된 사상으로 인해서 나라가 약해지고 나라가 잘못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거룩한 주의 날을 우리가 지킴에 있어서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이 하나님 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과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권능의 손길로 성령의 검으로 저들을 치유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가정에 잉태를 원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잉태한 가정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어린 태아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정상적으로 발육하고 정상적으로 순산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귀한 생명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장 과정에 있는 우리 학생 어린 생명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지혜와 총명과 명석함을 주시고 무럭무럭 강건하게 아름답게 자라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배움의 과정인 우리 학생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명석함을 주시고 뛰어남을 주셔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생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중고등부 또 청년대학부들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이들의 모든 장래 문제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취업을 앞에 놓고 불철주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지혜와 총명과 명석함을 주시고 저들의 목표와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또 사업과 영업과 가게와 하는 직장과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형통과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몸된 교회 모든 성도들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직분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나갈 수 있게 하시고 모든 기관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교회를 잘 섬기며 이 지역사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